자, 일주일 동안 이 공방이 전개된 과정을 쭉 전해드리면서 예전엔 어땠는가 이렇게 물음표를 살짝 저희가 던져봤거든요. 탁 박사님, 아, 가장 기억에 남는 해프닝은 어떤 대통령의 어떤 해프닝인가요?
예. 그때 김영삼 전 대통령께서 구십오 년인가 육 년에 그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치겠다 이런 발언하셨죠.
음. 아, 그 유명한 거.
예, 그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때 예. 장쩌민 주석이 그때 방한했을 때라고 저는 기억하는데 보통 이제 질문을 받고 대답하는 과정에서 일본의 버르장머리를 고쳐놓겠다 이런 발언하셨는데 그게 굉장히 큰 충격을 줬었나 봐요, 일본은.
그게 그러니까 일본하고 만난 자리가 아니고
예.
예.
중국의 장쩌민 수석하고 우리 대통령 와이에스가 만난 그 자리에서 나온 발언이에요.
예. 예. 예, 예. 거기서 이제 질문을 받고 그때 남경 대학살에 관해서 이제 답변하는 과정에서
예.
예.
음.
나온 것이죠.
예.
이천 년도 초반인가 제가 들은 얘기인데요. 그때 일본의 이제 기자, 현지 기자를 만난 적이 있었는데 그 기자가 그 버르장머리 얘기를 꺼내더라고요.
음.
어.
근데 요점이 뭐였냐면 자기 자신이 이제 그때 여기 특파원이었는데 한국에 오랫동안.
한국에. 예.
근데 그 회견을 듣고서 버르장머리라는 단어를 찾아봤다는 거예요, 사전에서.
아, 그러니까 한국에 온 지 얼마 안 됐구나.
아니야, 오래된 특파원이에요. 이제 한국어를 아주 능숙한 특파원인데 그 찾아봤다는 거예요.
오래됐는데도.
도대체 저, 어, 예, 그런 거죠.
아, 내가 모르는 뜻이 있나 뭐 이런.
도대체 저, 저런 단어가 나올 수 있나? 그러니까 사전에 다른 뜻이 있을까 혹시.
아.
그래서 사전을 찾아봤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음.
예, 예, 예.
찾아보니까 오, 이게 다른 뜻은 없었대요. <laughs> 그래서 이제 그 특파원조차도 엄청난 충격을 받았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래서 아, 이거 심상치 않겠구나.
예, 예. 어.
그렇다면은 이게 왜냐하면은 이게 사담도 아니고 공식 석상에서 나온 발언이잖아요.
그렇죠.
그렇다면은 일본은 이게 공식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때 일본 반응 어땠어요, 정말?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이제 그 반응이라는 게 일본 사람들의 반응이라는 게 처음에는 외교적 수사를 동원하죠. 음. 하지만 불쾌감을 표현하지만, 네, 그런데 나중에 그게 이제 쌓이는 거거든요.
아, 직접적이진 않아요. 일본 돈이니까.
어디 안 가요, 그게.
음.
제가 이제 가끔 말씀드리는데 일본 사람들은 유언을 할 때도 다 얘기하거든요. 누구한테 얼마 갚아라. 음. 근데 거기에 복수도 포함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제 그게 어디 안 간다는 얘기가 이제 계속 있었는데 그때 또 마침 그 임기 말에 외환 위기가 닥쳤잖아요.
예.
그래서 그때 나온 얘기가 뭐냐면 일본이 우리나라에 많은 대출을 해줬는데 그게 자동 그 만기 연장이 됐었대요. 그동안 수십 년 동안.
어허.
그런데 그걸 일시에 다 뺐다는 거죠.
우리 아이엠에프 때 그 당시에
예, 그래서 그에 대해서 아이엠에프가 시작됐다는 말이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원래 뭐 수십 년 동안 자동 그 연기를 해주니까 대출을 당연히 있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아, 우리도 돈이 없으니까 갚아라.
음.
한꺼번에 너희 돈 있지 않냐. 다 갚으니까 돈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 정도로 이게 충격이 컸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어.